예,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미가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미가서는 선지자 미가가 하나님께 전해 받은 말씀, 들은 말씀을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게 전하는 이제 그러한 말씀입니다. 총 칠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크게 두 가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남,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죄 때문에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는 이제 경고와, 그리고 회개하면 회복될 것이다 하는 이제 그러한 두 가지 말씀을 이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요. 음, 이 미가라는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동시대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근데 남유다 출신입니다. 미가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일 절에 보면 예, 요담 왕, 아하스 왕, 히스기야 이 시대, 예, 이 시대가 이제 바로 이사야. 이사야는 이거보다 좀 더 넓게 사역했지만은 여하튼 그 거의 비슷한 동시대의 사람이라 볼 수 있겠고, 모레셋이라는 지역은 이제 남유다의 어떤 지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출신의 선지자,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 이 미가가 이 누구를 향해서 지금 선포하고 있는가? 이사야는 남유다를 향해서 전했다면 지금 이 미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동시에 이 양쪽에 두 군데에다가 이렇게 다 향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음, 그 내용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다 하나님의 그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러한 말씀이죠. 그리고 왜 심판을 받게 되는가 하는 것도 말씀하고 있는데, 이 절부터 칠 절까지는 북이스라엘, 또 팔 절부터 십육 절은 남유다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절부터 칠 절에서 왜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되는가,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그 이유는 그들의 이제 죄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에 뭐 그들이 지금 땅이 갈라지고 뭐 등등등 불이 쏟아지고 이런 심판을 받을 텐데 그 이유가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해서 이제 멸망의 이유가 그 산당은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는 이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큰 죄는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죠. 그 우상을 섬기는 죄 때문에 멸망하게 될 것이다. 또 다른 죄는 이제 미가서 전체적으로 또 하나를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을 이제 학대하고 하는 이런 죄. 크게 항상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그 죄죠. 그래서 하나님 대신 우, 우상, 이방신을 섬기는 죄악, 그리고 이웃 중에 가장 사랑해야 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도리어 학대하는 죄, 이것을 하나님 가장 싫어하시는 것인데요. 이러한 죄악에 대해서 이제 그, 그 죄악 때문에 멸망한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그 죄악을 구체적으로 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칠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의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우상 숭배에 대한 죄악을 이제 미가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남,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인데 그것이 또 계속 남유다에게도 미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절에 보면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하고 이제 그 밑에 쭉 이어지는 것은 이제 그 블레셋, 남유다의 이제 서편에 보면은 블레셋이 있지 않습니까? 블레셋의 여러 도시들을 언급하면서 그 남유다의 멸망, 이런 모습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될 것이다 라고 쭉 해서 나중에는 그 포로로 또 끌려가게 될 것이다 또 예언을 하고 있죠. 십육 절 마지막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이게 이제 포로가 돼서 이 자녀들이 다 끌려가게 되는 것에 대해서 애통하며 머리, 머리털 깎는 것은 수치스러운 모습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예언이죠. 그래서 오늘 일 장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여기에는 무슨 어떤 뭐 회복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은 전혀 나오지 않고 심판받을 것이다. 한마디로 이제 그런 말씀이죠. 죄 때문에 심판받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이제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죄악을 지적하시고 또 하실 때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죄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이면 회개하라는 말씀을 뭐하러 하시겠습니까? 그냥 심판해버리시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구태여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돌아오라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경고를 해주시는 것이죠. 사랑하지 아니하신다면 경고도 없습니다. 그냥 심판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해야 할 일은 다른 게 아닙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되는 게 가장 큰 핵심인 것이죠. 예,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키시려고 이러한 말씀을 주시는구나. 회복시키시려고 하신 것이다를 알고 그 자리에서 떠나고 돌이키고 하는 그 모습, 그 자세가 가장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경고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러한 깨달음을 얻으시고 어떤 말씀을 들을 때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